All I wanna do is all about you. I, 난 월요일부터 자꾸 너만 떠오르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빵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좋아해 주시는 지그재그 위시리스트를 같이 봐볼까 해요. 약간 뭔가 쇼핑몰 느낌 안 나면서 근데 또 가성비는 좀 챙기되 흔하지 않은 디자인으로 약간 제가 담아와봤거든요. 여러분들이랑 얼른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요즘에 홈웨어 느낌의 팬츠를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약간 조금이라도 뭔가 캐주얼하거나 조금만이라도 색깔이 좀 더 이렇게 들어가 있거나 그럼 너무 유아틱해 보이고 진짜 홈웨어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 번 좀 시도를 했다가 다 실패를 하고 요건 좀 실패 안 할 것 같은 제품을 봤거든요. 여러분 컬러가 너무 예쁘죠? 일단 제 one pick은 이 컬러가 one pick은 아닌데 이 컬러도 너무 예쁜 거예요. 사실 제가 입으면 이게 너무 좀 파자마 느낌이 날까 싶어서 조금 두려운 컬러긴 하지만 너무 예뻐. 약간 뮤트하면서 좀 뭉그란 컬러잖아요. 그리고 이게 약간 기장감이 좀 있고 그런 통도 좀 넓고 이래가지고 뭔가 캐주얼하면서 약간 빈티지한 무드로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되게 한 이지한 룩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약간 이 컬러가 좀 더 마음에 들거든요. 약간 앞에 컬러보다는 조금 더 외출복 같은 느낌의 컬러죠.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 허리 밴딩 부분이 흰색으로 되어 있어서 좋아요. 약간 요즘 이런 홈웨어 느낌의 팬츠들이 드로즈 같은 느낌으로 나오잖아요. 그게 아니라 약간 진짜 그냥 팬츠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아무거나, 아무거나 입어줘도 좋은데 저 체크 패턴으로 인해서 룩이 너무 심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는 아, 제가 원래 이렇게 트랙 티셔츠 있죠? 트랙 티셔츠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제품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완전 오버한 핏의 제품인데 이게 완전 스포티한 무드의 트랙 티셔츠거든요. 이게 이 화이트 컬러도 예쁘고 이렇게 소매를 완전 완전 롤업을 했잖아요. 이렇게 완전 롤업을 해서 입어도 너무 느낌이 괜찮은 거야. 이렇게 슬랙스랑 매치를 해줬을 때에도 너무 퀄리티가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이 이 노란 컬러가 정말 예뻐요. 이 노란색 컬러가 너무너무너무 갖고 싶은 컬러인 거예요. 사실 이 블랙과 옐로우의 조합이 아, 좋을까 싶은데 이 노란 컬러가 살짝 약간 연노랑빛이 드는 느낌의 노란 컬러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은 조금 주저되는 게 이 넥 라인 부분이 살짝 와이드한 느낌으로 나왔더라고요. 그 부분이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완전 오버하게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거슬릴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저는 진짜 이 무드를 꼭 입고 싶어요. 이 소매를 완전 잔뜩 말아서 입는 이 무드를 너무 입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기장도 엄청 길게 나온 편인 것 같다 보니까 키 크신 분들도 충분히 무리 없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항상 빠질 수 없는 메이비베이비 제품입니다. 또 요즘에 뉴진스의 붐이 일어나면서 약간 old school look이 조금 더 부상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이런 체크 패턴의 셔츠에 좀 꽂혔어요. 이게 지금 저의 모든 기준에 다 부합한데 이 컬러가 진짜 빈티지한 컬러예요. 너무너무 예쁘고, 그리고 딱 진짜 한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에 많이 나오는 컬러 조합이거든요, 이 조합이. 약간 그 시절 느낌이 너무 낭낭하게 들면서 완전 old school 느낌 그 자체인 거야. 이게 약간 햇빛에서는 조금 라이트한 느낌으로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라이트한 느낌이고, 그리고 기장감이 엄청 길지 않죠. 엄청 길지 않아서 약간 여기에 그냥 팬츠를 완전 와이드한 걸 입어줘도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약간 아디다스 트랙 팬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전체적인 기, 기장감은 조금 길지 않은 편인데 이 소매 기장감은 완전히 팔을 다 덮어줘가지고 편한 무드로 입어줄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 다음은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너무 예쁜 버뮤다 팬츠를 봤거든요. 근데 보시면 완전 롱하고 완전 와이드한 핏이에요. 일단 기장감이 확실히 여유롭고, 그리고 사실 저는 요 룩 그대로를 좀 손민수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요 레그 워머랑 이 버뮤다 팬츠의 조합이 너무 예쁜 거예요. 거기다가 약간 쪼리를 신어주니까 이 무드가, 그리고 이렇게 와이드한 버뮤다 팬츠에 저는 위에는 feminine한 느낌의 블라우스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 룩이 완전 완벽한 룩이더라고요. 워싱감이 너무너무 예쁜 워싱감이고, 그리고 핀턱이 하나씩 잡혀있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one pin tuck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one pin tuck은 조금 하체가 풍성해 보이는 느낌이 좀 덜한 느낌이어서 제가 one pin tuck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요거는 핏 자체가 되게 루즈하고 와이드하게 나와서 one pin tuck이어도 너무 핏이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은 절개 라인이 굉장히 예쁜 블라우스를 하나 봤는데, 사실 이런 디자인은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었는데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이 크림 컬러가 룩에 되게 포인트 주기 좋고 너무 예쁜 것 같은 거예요. 완전 all black look에다가 요거만 딱 위에 입어주면 완전 시크하면서 멋있는 거지. 그리고 이 소재가 좀 마음에 들어요. 소재가 약간 나일론 소재인 건가 싶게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고 이런 제품들이 진짜 여름 느낌 낭낭하게 내줄 수 있잖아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이게 짧은 느낌의 블라우스가 아니라 완전 약간 미니 원피스 정도의 기장이어가지고 룩을 되게 멋있게 연출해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스커트인 듯 원피스인 듯 블라우스인 듯. 근데 이게 이너를 입어야 되긴 하겠다. 약간 안에 보호해야 되잖아요, 우리 살을. 너무 예쁘다. 이게 블랙도 근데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착샷은 크림밖에 없는데 블랙 컬러도 너무 매력적일 것 같은 거예요. 그 다음은 제가 또 레이어드 원피스 광 아니겠습니까? 또 되게 미니한 기장의 레이어드 원피스를 하나 찾아봤어요. 이 그레이 컬러가 진짜 예쁘더라고. 저는 딱 레이어드 원피스는 이 정도 기장이 제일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뭔가 너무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 딱 적당한 기장이랄까요? 이 오간자 재질로 된 요, 요 소재가 이 구김도 자연스럽게 들어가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바스트 부분에 좀 크게, 크게 약간 절개 포인트랄까요? 박음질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너무 심심하지 않게 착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컬러가 진짜 솔직히 이거는 여심 저격이에요, 완전. 근데 이 블루 컬러도 진짜 예쁘잖아요, 여러분? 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블루 컬러냐 그레이 컬러냐 이 조합이 아, 진짜 예쁜 것 같아. 어, 너무 예쁘잖아요. 약간 뭐랄까 그레이 컬러는 일상에서 입는 거라면 이 블루 컬러는 살짝 휴양지 가서 좀 놀러 가서 여름 휴가 가서 입어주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완전 feminine한 무드의 블라우스를 하나 봤는데 완전 핑크 컬러에 이렇게 여기 앞에 셔링도 막 이렇게 주름이 잡혀있고 완전 feminine한 느낌의 블라우스예요. 근데 코디를 또 너무 잘 해놓으신 거야. 이렇게 데님이랑 이런 벨트를 한번 딱 해주니까 룩 자체가 굉장히 매력 있지 않아요? 돼요. 이 연핑크? 약간 뮤트한 연핑크와 저 연청의 조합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제품은 소매에도 셔링이 잡혀 있어요. 완전 약간 feminine의 끝판왕 같은 느낌의 블라우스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런 블라우스가 매치하기 좋아요. 왜냐면 그냥 진짜 아무 청바지랑 입었을 때도 예쁘고 아무 슬랙스랑 그냥 약간 좀 와이드한 슬랙스랑 입었을 때도 예쁘고 그 다음에 또 그냥 스커트랑 입어도 예쁜 그런 블라우스거든요. 근데 넥 라인이 좀 넓게 나온 완전 완전 라운드, 둥근 라운드 넥이고 그 다음에 카라가 완전 둥글어요. 그래서 너무 귀여운, 귀여운 느낌이 낭낭한 그런 블라우스거든요. 넥라인 진짜 귀엽죠? 그 다음에는 제가 지난번에 벌룬 팬츠를 하나 구매를 했다가 너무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또 그런 핏의 팬츠를 하나 봤거든요. 핀턱 팬츠인데 핀턱이 two pintuck이라면 사실 앞에 두 개 두 개씩 있는 거잖아요. 이 제품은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핀턱이 들어가 있는 팬츠거든요. 그래서 제가 약간 데님 벌룬 팬츠가 있다 보니까 화이트나 블랙 컬러가 좀 갖고 싶은 거예요. 이게 와, 핏이 진짜 너무 예뻐요. 이게 옆모습 핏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뒷라인에도 핀턱이 잡혀 있어가지고 좀 되게 매력 있는 제품이거든요. 핏 자체가 전체적으로 전부 다 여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블루 컬러는 그렇게 크게 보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미 데님으로 하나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도 약간 되게 레트로하면서 예쁜 중청, 아 예쁘다. 아, 예쁜 것 같아. 요게 이런, 이런 팬츠들은 저는 이렇게 feminine한 무드의 상의와 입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진짜 마음에 드는 건 요 블랙이에요. 블랙진이 은근히 그냥 이렇게 제품 하나로 멋스럽기가 좀 어렵거든요. 근데 제가 또 레드벨트도 집에 있거든요. 이렇게 입고 싶더라고. 이 뒤에 핀턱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이 느낌이 저는 이거 무조건 구매할 거고 블랙이냐 화이트냐의 약간 싸움인 것 같기는 해요. 그 다음에도 팬츠인데 그것도 요즘은 버뮤다 팬츠가 유행이면서 또 하프 팬츠를 많이 찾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거에 뭔가 중간점을 대줄 수 있는 팬츠를 하나 발견을 했는데 요, 요 브라운 컬러와 그리고 이거 코디를 너무 잘했어. 코디를 요 블루 컬러와의 요 조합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이 룩 그대로 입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요 기장이 딱 무릎까지의 기장이거든요. 근데 핏이 너무 와이드하게 떨어지지도 않으면서 또 너무 일자도 아니면서 해가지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핏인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가 진짜 노란기 하나 없는 요 밤색 있잖아요. 요 노란기 하나 없는 밤색이 돼 약간 이 박음질 라인 부분이 워싱이 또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은 제가 이런 트랙 팬츠, 막 dolphin 팬츠 이런 거를 안 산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걸 하나 봤어요. 근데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거든요, 솔직히. 하나쯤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담아본 제품이거든요. 흰색 컬러고 요거는 되게 와이드한 느낌이면서 핏이 너무 예쁘잖아요. 이게 소재가 좀 탄탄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요 팬츠 하나만 입어줘도 되게 룩에 힘 뺀 듯한데 뭔가 신경 쓰이는 느낌이야. 신경 쓰이는 언니 재질. 그리고 요 바지 오른 여기 하단에 있는 요 패치가 또 너무 예쁘고 저는 이 화이트와 아이보리와 네이비의 조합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 사실 근데 저는 이 밝은 컬러보다는 이 네이비 컬러, 이게 너무 예쁘잖아요? 약간 이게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냐면 아디다스 하프트랙 팬츠가 조금 너무 유행 탄다, 약간 너무 유행 따라가기 싫다 하시는 분이라면 이 제품을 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 미디도 상당히 길어요. 미디도 상당히 길고 핏이 너무 완벽한 핏인 것 같아가지고 고민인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는 약간 여름 사란타 자켓을 하나 봤는데 진짜 예뻐요. 이게 약간 블라우스와 자켓 그 중간의 제품이거든요. 근데 약간 할마씨 같은 느낌이야. 이런 할마씨 느낌이 드는 그런 블라우스이자 자켓인 제품이거든요. 그런 따뜻하면서 약간 화사한 컬러거든요. 저는 이 컬러 너무 좋아해요. 일단 이 카라 깃도 딱 뭔가 넥라인에 가깝게 되어 있어서 좀 단정한 느낌? 핏이 좀 정돈된 느낌이라 예쁘고 약간 허리 라인이 좀 잡혀 있어요, 이 제품이. 허리 라인에 한번 핀, 핀턱이 잡혀 있어가지고 그게 또 예쁘더라고. 저는 이 블루 컬러도 예쁘더라고요. 블루 컬러를 그리고 이 밤색 슬랙스와의 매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이 블루 컬러는 위에 있는 그 베이지 컬러보다는 매치하기가 조금 어렵긴 하거든요. 근데 되게 한복스러우면서 예쁘잖아요? 약간 할마씨 느낌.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핑크 컬러인 것 같은데 약간 라벤더 핑크 같은 컬러여가지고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소매가 그렇게 뭐라 해야 돼, 셔츠처럼 단추 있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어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진짜 스트라이프에 미친 자, 근데 또 링거티에 또 미친 자, 그런 저에게 정말 적합한 티셔츠거든요. 근데 요게 저는 요 black and white 컬러도 예쁘지만 제가 꽂힌 거는 요 컬러가 아니에요. 제가 꽂힌 거는 요 컬러거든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제가 약간 요즘에 브라운과 이 블루의 조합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코디컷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따라 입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룩이거든요. 근데 요게 핏이 막 와이드한 핏 아니고 딱 스탠다드 핏이에요. 그리고 링거티죠. 요즘 또 대세인 링거티에다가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꾸민 느낌인 듯 아닌 듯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거든요. 이걸 완전 약간 geek하게, geek한 느낌으로 코디를 했는데 과하지 않고 너무 예쁘다. 사실 저 진짜 이렇게 따라 입고 싶어요. 이건 진짜 코디 천재였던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이 컬러감이 너무 제가 원하는 컬러예요. 그래서 제가, 전 진짜 이거는 무조건 구매해야겠어요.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구매를 해야 될지 말지에 대한 그 고민이 끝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제가 영상을 다 찍고 난 뒤에 느끼는 건데 지금 저 여기 머리가 이렇게 없어 보이게 나오는 건 아니죠? 지금 이게 흰 배경이어가지고 살짝 걱정스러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